안녕하세요. 옆집입니다. 에, 오늘 참 어처구니가 없네요. <laughs> 지수는, 지수는 상승하고 있는데, 예, 가지고 있는 종목들은 하락하고, 음, 네, 오늘도 우리 회원님들, 어, 수익이 많이 났는데요. 어, 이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가자님 일 점 일칠 퍼센트, 리베로님 이 점 이 퍼센트, 진팀장님 팔 점 칠칠 퍼센트, 백곰님 육 점 사 퍼센트, 오바님 삼 점 삼 퍼센트, 오미연님 칠 퍼센트. 네. 어, 모두 모두 축하드리고요. 오늘, 어, 일 등은 진팀장님 팔 점 칠칠 퍼센트 축하드립니다. 역시 팀장님 잘하시네. 음, 그리고 우리 오미연님 칠 퍼센트 이 등 축하드려요. 백곰님 육 점 사 퍼센트 삼 등 축하드립니다. 어, 오늘 참 거의 모든 종목들이, 어, 바이든 위주로 세팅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요즘 추세가. 어, 근데 이 또 트럼프가 의외로 강한 모습을, 예, 보여주고 있죠. 뭐 끝날 때까지 끝난 건 아니다라고 생각하지만, 네, 지금은 좀, 어, 바이든이 조금 위축돼 있는 건 사실이에요. 지금 트럼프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, 네, 뭐 끝까지 지켜봐야 알겠지만, 어, 지금 주식 쪽은 이 친환경 쪽이 모두 다 하락을 했어요. 그래서 참 지수는 이렇게, 어, 크게 상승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가지고 있는 종목들은 하락하는 그런 종목들이, 예, 많았다. 예, 좀 이상한 현상이 일어나고 있어요. 네, 지수는, 어, 여기서 어제 더 오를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요. 그 예상대로, 어, 요렇게, 어, 올랐죠. 요렇게 올랐고, 어, 이제부터는 조금씩 조심을 해야 되는 단계까지 접어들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
어, 내일은 한 번 더 상승할 가능성이 있고요. 여기서부터가 문제인데요. 여기서부터가 이제, 어, 좀 저항을 때려 맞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여기서부터 이렇게 저항을 맞고 좀 밑으로, 어, 셀 가능성이 있다. 그러면 이 팔백 선까지 셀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좀 조심을 해야겠죠. 아무래도 내일까지는 좀 상승을 해줄 가능성이 높고요. 네, 어, 지켜보자고요. 어떻게 되는지. 네, 옆집형이 유로 회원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. 주식 초보자분들이나, 어, 또 주린이분들 어디서 사야 하는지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 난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. 네, 그냥 공부하는 거 딱 질색이고, 네, 주는 떡만 받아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네, 옆집형한테 메일을 보내주시면 됩니다. 또 다른 유로방에 있는데 계속 손실난다 하시는 분들도 옆집형한테 메일을 보내주세요. 네, 회비는 싸게 하고 있습니다. 회비 싸게 하고 있고 한 달씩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메일을 보내주시면 됩니다. 네, 오늘, 어, 회원님들이 오늘은 조금, 어, 이렇게 뭐 조촐하게 드셨는데요. 음, 이 수익 낼 때 너무, 어, 크게 먹으려고 하면 안 되고, 이제 매도 사인을 드렸을 때, 예, 그때 바로, 어, 이렇게 빠져나오는 것이, 아, 가장 좋습니다. 예, 크게 먹으려고 하다 보면은 타이밍을 놓치게 되고 또 하락으로 반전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, 네, 이렇게 사인 드렸을 때 매도하는 것이 가장 좋다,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빅히트 종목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뭐 빅히트 같은 경우에는 오늘, 어, 뭐 별 영향을 받지 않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보니까 어, 트럼프든 바이든이든 상관없이 그렇게 크게 영향을 받지 않았다. 음, 요 부분이죠. 요 부분을, 어, 이탈하는지 이탈하지 않는지 그것이, 어, 중요하고요. 여기서도 봤다시피 여기서도 이렇게 떨어지지 않을 것처럼 하다가 떨어졌잖아요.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. 여기서도 떨어지지 않을 것처럼 하다가, 어, 결국에는 떨어졌죠. 예, 여기서도, 어, 이렇게 좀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.
요런 식으로 이제, 어, 상승할 수도 있지만 또 이 조심스럽게 돌다리를 건너는 것이 중요하다. 일단은 여기 십일선을 양봉으로 돌파하면서 거래량이 솟구치는, 솟구칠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. 그, 그렇, 그, 그렇지 않으면 절대로 매수를 들어가면 안 된다. 아직은 때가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에스맥. 네, 에스맥, 어, 옆집형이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에스맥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요. 네, 저는 좋게 보고 있습니다. 좋게 보고 있고, 또, 어, 이 에스맥이, 어, 희토류 관련주인데, 오늘 희토류 종목들이 다 올랐어요. 또, 어, 그래서 또 거기에 대한 그런 영향을 조금 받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좀 들고요. 웬만하면 에스맥은 이 희토류 관련주인데도 불구하고 상승을 하질 않아요. 왜냐면 항상 그 제외시키고 지들끼리만 올라갔단 말이에요. 요런, 어, 유니온 머티리얼, 티플렉스 요런 애들만, 어, 이 희토류 종목으로 강하게 치고 날아갔지, 항상 에스맥은 제외시키고 에스맥은, 어, 이 혈장 치료제 그런 쪽으로만 상승을 시켜왔었죠. 이 또, 어, 에스맥이 뭐 이 희토류에 섞여서 이렇게 뭐 상승 쪽으로 조금 영향을 받긴 받았는 것 같은데 큰 영향을 받은 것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. 이것은 어, 혈장 치료제로 인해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이 되고요. 네, 오늘 아주, 어, 모습이 좋아 보이고요. 내일 정도가 되면은 한 이 정도까지는 상승을 더 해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. 초록뱀. 네, 초록뱀, 어, 여기죠, 여기. 여기하고 여기, 여기하고 여기가 바로 그 박스권, 박스권을 형성하는 그런 라인이고요. 여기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시간 끄는 거예요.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시간 끄는 거예요. 그러면은 여기서 싸게, 요, 요 정도에서는 싸게, 진짜 싸게 매수할 수 있는 그런, 어, 기회를 주잖아요. 요 부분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주니까 이 정도 가격이면 초록뱀 사볼만 하지 않나. 여러분들 뭐 항상 매수할 때 어디서 매수해요? 여러분들 여기 이런 데서 매수하죠? 이런 데서 매수해가지고 계속 떨어지니까 내가 사면 떨어지고 또 내가 팔면은 올라가고, 이게 그런 거라고요. 이 초록뱀 회사 문제 없어요. 아주 뭐 드라마도 잘 만들죠. 재밌는 드라마도 잘 만들고, 영화는 잘 모르겠어요. 영화도 만드는데, 음, 뭐 특히 비티에스 그 방탄소년단 그런 또 초창기 드라마도 또 나온다고 하니까 뭐 초록뱀도 또 이렇게 올라가지 않겠습니까? 여기 지금 뭐 많이 떨어진 상태고 여기서 박스권을 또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뭐 요런 부분에서 이렇게 좀 매집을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에이프로젠 케이아이씨. 네, 에이프로젠 케이아이씨 어제는 양봉이었는데 오늘은 음봉이에요. 어, 뭐 크게 대선에 영향을 받았다고는 할 수는 없겠지만 살짝은 받은 것 같아요. 살짝은 받은 것 같고, 오늘 같은 경우에 좀 양봉이 될 것들이 음봉으로 된 그런 게 많죠. 왜냐면 지금, 어, 지금 트럼프한테 약간 바이든이 지금 밀리고 있어요. 뭐 계속 이렇게 투표한 거를 끝까지 까봐야 알겠지만 지금은 좀 그 밀리고 있으니까 대번에 그 친환경 쪽 그런, 어, 테마들이 뭐 수소나 요런 뭐 자재 요런 쪽들이 전부 다 하락을 해버리는 거예요. 그래서 음, 기분이 좀 상했어요. 이 뭐 여론조사 같은 거 해보면 바이든이 당선될 확률이 엄청 높다 그러더니 지금 막상 까니까 이게 뭡니까 이게. 아 참. 뭐 끝까지 봐야 알겠지만 또 요러다가 또 바이든이 우세한다고 또 이렇게 뒤집힐 수도 있잖아요. 예, 그러니까. 네, 뭐 에이프로젠 케이아이씨 나쁘게 보진 않습니다. 이런 또 뭐 상승 다음에 조정을 좀 받은 것이라고 생각하고요. 머지않아 여기를 뚫고 이렇게 돌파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. 두산인프라코어. 네, 두산인프라코어 같은 경우에는 어, 어제까지만 해도 분위기 좋았어요. 분위기 좋았는데 오늘은 이 대선에 대한 그런 영향이 음, 좀 많이 받은 것 같아요. 뭐 트럼프가 됐든 바이든이 됐든 중국에 대해서는 어, 강경하게 아주 정책을 펼칠 것 같은데 우호적일 리가 없어요. 둘 다, 어, 중국을 이겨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중국이 자꾸 경제적으로 발전이 되면서 이제 좀 어깨에 힘을 좀 쓰려고 하죠. 그러니까 그 미국은 그거를 볼 수가 없는 것이죠. 미국은 항상, 어, 영웅의 나라기 때문에, 예, 어디 뭐 히어로가 어디 일반 그런 사람하고 똑같나요? 틀리죠. 예. 그 중국이 영웅 흉내를 내려고 하니까, 예, 미국이 아, 가만두질 않는 것이죠. 그렇게 보니까 또 이제 트럼프가 또 당선될 확률이 지금 높다고 또 이렇게 막 나오니까 주가가 어떻게 되겠어요? 또 폭락을 하는 거죠. 아무래도 두산 인프라코어 같은 경우에는 중국으로 또 많이 이렇게 굴착기나 이런 걸 많이 팔잖아요. 많이 팔고 있기 때문에 중국에 대한 어, 그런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. 네, 그렇게 해서 오늘 이렇게 음봉이 나온 것이고, 또 요거는 이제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어요. 이제 만약에 바이든이 되-, 당선이 되면은 이런 음봉으로 빠졌던 것이 다시 양봉으로 변환될 수도 있고, 뭐 트럼프가 또 이기, 만약에 당선이 된다 그러면은, 어, 아마 요 육십일선 있는 데서 좀 지지가 되지 않을까, 이런 좀 지지가 되지 않을까, 뭐 요 밑에까지 셀 것 같아 보이지는 않는데요. 네, 좀 지켜보도록 하죠. 카카오게임즈. 네, 카카오게임즈도 뭐 그닥 이렇게 뭐 대선에 어, 영향을 받은 걸로 보이진 않습니다. 네, 오늘 카카오가 굉장히 어, 많이 이렇게 상승을 했죠. 이 또 카카오 뭐 형제들, 음, 앞으로도 뭐 카카오뱅크, 카카오페이, 카카오페이지 이렇게, 어, 상장할 것들이 이렇게 뭐 세 개나 있기 때문에 어, 그 상장을 하면은 같은 계열사끼리는 아무래도 뭐 관련이 있든 없든 음, 움직이게 돼 있죠. 아무래도 조금이라도 상승을 하게 돼 있죠. 같은 계열사끼리는. 어, 그리고 또 이제 이 크래프톤에서 나온 엘리온 요 게임을 좀 주목을 할 필요가 있고요. 뭐 엘리온이 성공을 하든 못하든 좀 중박 정도만 이렇게 좀 터지면은 그나마 어, 성공했다라고 뭐 큰 기대는 하지 않습니다. 큰 기대는 하지 않고 중박 정도만 터트려주면 어떨까라고 생각이 들고요. 또 이 달빛 조각사가 지금 뭐 홍콩, 대만, 마카오 이렇게 진출을 해서 중화권을 싹 쓸고 있으니까 요, 어, 달빛 조각사에 좀 기대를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. 또 어디로 또 진출할지 알 수가 없잖아요. 또 다른, 어, 국가도 진출할 수 있으니까. 네, 일단은, 어, 요 뭐 크래프톤 상장도 내년 초에 좀 될 것 같고, 또 이 카카오 게임즈에서 또 지분을 한 이 퍼센트 정도 갖고 있죠. 뭐 조금 갖고 있는데, 어, 그래도 뭐 이 세력이 이렇게 관련이 있다. 그리고 올리, 올리려고 하면은 다 올라가는 거죠. 관련이 없는 것도 올리잖아요. 아무 관련도 없는데 <laughs> 올리는 것도 많으니까, 이 관련이 지금 있으니까 카카오 게임즈하고 이 크래프톤하고 같이 손잡고 엘리온이라는 게임을 탁 이렇게 해서 내놨잖아요. 그러니까 어, 뭐 카카오 게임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이런 계속해서 퍼블리싱을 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유통이나 운영 면에서는 남, 다른 것보다 뛰어난 그런 능력을 갖고 있다. 어, 뭐 성공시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판단이 되고요. 일단, 어, 엘리온이 음, 이건 뭐 부분 유로화 그런 게 아니라 처음부터 이거는 뭐 구천구백 원으로 이렇게 유로 게임으로 이렇게 봤는데, 어, 그것이 좀, 어, 마음에 걸립니다. 그것이 좀 마음에 걸리고요. 어, 일단은, 어, 흐름은 괜찮습니다. 이십일선을 좀 강하게 이렇게 돌파를 해주면서 거래량이 솟구치면은 어땠을까? 저는 그런 생각이 항상 드는데요. 너무 힘이 없어. 힘이 없고 좀 너무 질척거린다 그래야 되나? 너무 질척거려 여기서. 이 이십일선이 저항인 요 부분에서 거의 맥을 못 추, 못 추고 있다. 어, 한 요 정도까지는 쉽게 좀 올라가 주는 그런 맛이 있어야 되는데 너무 질척거린다. 그렇게 볼 수 있겠고요. 음, 네, 역시 개인은 팔았지만 또 외국인이 좀 사주면서, 어, 기관도 뭐 이렇게 조금씩 파네요. 금융투자 보험 요런 애들 조금씩 사고 사모펀드에서 조금 많이 팔았다. 어, 좀 이렇게 기관도 좀 사주면 좋을 텐데. 아, 참.
네, 뭐 동학개미든 뭐든 다시 또 일어나서 좀, 어, 이 적극적으로 이렇게 좀 매매가 들어갔으면 좋겠는데, 네, 아직까지는 뭐 별다른 그런 신호는 보이지 않습니다. 이게 뭐 적극적으로 좀 매수를 해서, 어, 끌어올리려고 하는 그런 좀 뭔가 에너지가 느껴져야 되는데, 예, 그게 아직 잘 보이질 않네요. 삼성전자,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이렇게 좀 상승을 이렇게, 어, 하루 하고 이렇게 하루 했죠. 이틀 했죠. 이틀 상승하고 여기서 좀 저항을 받는 모습이에요. 원래, 어, 요 종목이 오늘쯤이면 아마 이렇게 정도 올라갔어야 정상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좀 드는데요. 이 트럼프가 지금 우세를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또 좀 꼬꾸라지는 그런 모습을 좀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 한마디로 이, 어, 미국의, 어, 좀 돈 많은 그런 사람들이 아무래도 바이든을 좀 지지하는 사람이 많은 게 아닌가, 예, 그런 좀 생각이 들고요. 어, 일단은 뭐 그걸 또 그것도 뭐 베팅을 하잖아요. 이제 누가 이길지 베팅을 하기 때문에 어, 바이든이 우세한 쪽으로 돈을 많이 걸었을 경우에 또 이제 트럼프 쪽 사람들이, 어, 또 만약에 우승했을 경우에 큰 돈을 벌게 되잖아요. 예, 그런 영향도 좀 없지 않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. 네, 일단 삼성전자, 어, 오늘 뭐 살짝 조정을 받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아주, 어, 모습이 좋아 보입니다.